한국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 편집자 sarbapescaun입니다. 2020년 9월 5일에 뉴스 비디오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을 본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미스터 트롯에 출연 중인 정동원이 트로트 레전드 나훈아에게 영상 편지를 보냈다. 4일 정동원 TV 유튜브 채널에는 앱제로 정동원 TV 새싹 가수 동원이의 성장 프로젝트 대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에는 정동원 TV 제작진과 함께 콘텐츠 기획에 나선 정동원의 모습이 그려졌다. 정동원은 9월에 소개하고 싶은 올드트로트로 나훈아의 18세 순이를 꼽았다. 가을에 추천하고 싶은 곡으로는 나훈아의 고향역을 꼽으며 노래를 한 소절 불렀다. 정동원은 꼭 만나고 싶었던 선배 가수가 누구냐는 물음에 망설임 없이 나훈아 선생님이라고 답했다. 정동원은 못 만나봤다. 만날 기회가 한 번도 없었다고 밝혔다. 이에 제작진이 만나고 싶어? 라고 묻자 당연하죠라고 답했다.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 라는 물음에는 아이 못 만나요라고 말하며 고개를 저었다. 이어 나훈아 선생님 만나면 어떻게 할 거냐는 질문에는 그냥 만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다라고 답하며 콘서트 보러 갔을 때도 2층에 있어서 가까이서 보지도 못했다. 바로 여기 같은 공간에 있었는데라고 말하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특히 정동원은 자신에게 나훈아가 꿈의 선생님이라고 말하며 꿈에 그리던 선생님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나훈아 선생님, 정말 존경하는 선생님입니다. 앞으로 공연하다가 한 번이라도 만나면 인사해주세요라고 영상 편지를 보내 훈훈함을 자아냈다. 정동원은 제작진이 나훈아 선생님 만나기 프로젝트를 해볼까라고 제안하자 좋은데 저는 못 만날 것 같다. 도전은 해봐야죠라고 말했다. 한편 정동원이 결승에 진출한 TV조선 미스터트롯 22회는 오는 5일 오후 10시 방송될 예정이다. 15년 만에 방송 출연 KBS ETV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로 시청자 만나. 트로트 황제로 불리는 가수 오는 23일 비대면 온라인 공연으로 시청자들을 만난다. KBS는 올해 한가위 대계획으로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를 오는 23일에 개최한다고 2일 밝혔다. 이번 공연은 나훈아 인생 최초의 비대면 공연이자 15년 만에 방송 출연이라는 점에서 눈에 띈다. 나훈아 측은 코로나로 인해 온 국민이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상황에서 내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뭔가 해야겠다는 절박함에 이번 공연을 기획했다라고 설명했다. 1966년 천리길로 데뷔한 나훈아는 사랑은 눈물의 씨앗, 머나먼 고향, 울긴 왜 울어, 고향집, 잡초 등 숱한 히트곡을 남기며 오랜 시간 사랑받는 가수다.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에서는 엄선된 히트곡 28곡을 선보일 예정이다. 이번 나훈아의 비대면 공연에는 1000명의 방청객이 참여한다. 오는 10일까지 KBS 홈페이지에 간단한 사연과 함께 방청을 신청하면 된다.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는 오는 23일 저녁 7시 30분 KBS ETV에서 방송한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일정, 예매, 출연자 모든 정보 총정리해보자. 요즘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우리의 트롯맨들 덕분에 다들 위안을 많이 삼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스터 트롯 콘서트 관련 정보들을 오늘은 준비해보았습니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장소, 일정, 예매, 출연자 등을 한 번에 정리해보도록 할 테니 잘 참고하셔서 콘서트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는 전국 투어 공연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가까운 지역을 잘 확인하셔서 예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일정이 바뀔 수 있으니 항상 확인 바랍니다. 1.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출연자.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출연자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를 비롯한 11명이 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김호중은 최근 많은 논란으로 인해서 출연자에서 빠지게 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2. 내일은 미스터 트롯 예매 정보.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의 예매는 반드시 인터파크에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콘서트 예매 사이트에서는 구입하실 수가 없고 인터파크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반드시 콘서트 날짜를 확인하시고 인터파크에서 장소를 잘 확인하셔서 콘서트 티켓을 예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 시간도 반드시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예매 가격 기본적으로 A석은 99,000원이며 S석은 11만원이고 R석은 12만 1,000입니다. 할인받을 수 있는 정보들은 위에 사진에 적혀있는 사항 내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석이 코로나로 인해서 바둑판식으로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좌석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에 꼭 일정 잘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콘서트 예매하시기 바랍니다. 3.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일정. 위의 일정 외에도 여수, 천안, 광주 등 지역에서 미스터 트롯 콘서트 일정은 잡혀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무기한 연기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부산 공연은 연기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 부산은 10월 2일 금요일에서부터 10월 4일 일요일까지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벡스코 제1전시장으로 확정이 났습니다. 지금 현재 인터파크에서 부산 콘서트는 예매 사이트를 오픈해 놓았으니 좌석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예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좌석 정보는 위와 같습니다. 가격을 설명드렸을 때와 같이 A, S, R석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바둑판식으로 좌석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좌석 잘 확인하시고 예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은 미스터 트롯 콘서트의 일정과 예매 정보, 출연진 등 다양한 정보를 살펴보았습니다. 콘서트가 다른 지역은 무기한 연기되었고 부산만 지금 예매가 오픈되었기에 빨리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안전하게 콘서트 즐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인기 있는 뉴스를 업데이트하려면 구독하십시오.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뉴스레터에서 만나요.